좋아, 좋아. 오, 보셨습니까, 여러분? 예, 뚫었습니다. 네, 오, 드디어 아주 어렵사리. 네, 이거 깡통이 아주 그냥 아작났죠? 이게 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라쿤과 쿠마의 라쿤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구독자 70명 특집으로, 한 몇 개월 전에 올렸던 패트리어트 전동건 한번 위력을 한번 테스트 해볼 건데요. 바로 이 맥주병 갖다가 과연 이거를 연발 갖다가 싸갖고 맥주병을 뚫을 수 있을 것인지 없을 것인지 한번 테스트 해볼 겁니다. 네, 그리고 예전에 그 패트리어트 올렸던, 네, 그 약간 좀 악플 다신 분이 약간 좀 있더라고요. 그래갖고 좀 제가 좀 이렇게 좀 신경도 쓰이고 해서 또, 그리고 막 이렇게 총 개쓰레기라고 막 이렇게 욕하실 분은 아예 안 보셨으면 합니다. 왜냐면은 그 댓글 보면은 또 괜히 올린 걸까 싶어서 막 이렇게 좀 신경 쓰이기도 하고, 그 다음에 또 이미지상 안 좋기도 하고 그래서 되게 신경 쓰이거든요. 그래갖고 네, 좀 좋게 봐주셨으면 하고요. 일단 이게 제가 이게 이 총알이 지금 별로 없는 것 같은데, 네, 뚫을 수 없을지 있을지는 일단 한번, 네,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잠시만요. 일단 총알을 좀 많이 사왔어야 되는데 사오기 귀찮아갖고 그러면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게 총알이 별로 없어갖고 제가 보기에는 아마도 못 뚫을 것 같은데 딱 그거를 뭐 해봐야 아는 거죠 뭐. 잠시만, 이거 뭐 뒤에 고정시킬 게 필요한... 네, 이걸로 합시다. 이 생수병 갖다가 이걸 안 고정하면 이 총알이 계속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넘어지잖아요. 그래갖고 또 귀찮고 해서 이렇게 뒤에 이렇게, 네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보통 전동건 같은 경우는 네, 쏘면은 여기 약간 찌그러지죠. 근데 그거는 뭐 기본이고 한 곳을 한번 연속으로 한번 해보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잠시만, 일단 거리를 좀 두고 해야 돼서 총알이 튕길 수도 있기 때문에 시작합니다. 오씨, 오, 너무 큰데?
오, 이거는 거실에서 하면 안 될 것 같고, 게다가 소음도 너무 크기 때문에 좀 베란다에서 할게요. 이게 총알도 많이 날아가고 그래갖고 되게 튕기는 소리도 너무 시끄럽다. 한 여기 잠시만요. 네, 생수병을 일단은 네, 이쯤에다 놔갖고 네, 뭐 베란다는 뭐 총알 별로 가지도 않으니까 뭐 네, 해볼게요. 일단 태엽 한번 돌려주고, 태엽을 안 돌려주면은 계속 사용하다 보면 총알이 걸려갖고 재수가 없으면은 못 사용할 수도 있어요. 제가 겪어봤기 때문에. 자, 갑니다. 아, 예, 죄송합니다. 아니, 그 쿠마가 갑자기 전화 와갖고, 네, 영상이 끊겼어요. 네. 일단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, 지금 총알이 없는데, 일단 총알을 사오기는 좀 시간도 많이 걸리고 해서, 일단은, 아, 그냥 아예 총알을 사와버릴까? 아니, 일단은 중간 점검을 일단 해보자면, 네, 이렇게 많이 이렇게 찌그러졌습니다. 그래갖고, 오, 이거 잘하면 아주 진짜, 어? 이거 뚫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? 그러니까 카메라는 잘 안 잡힐 수도 있는데, 여기 약간 보시면은 약간 좀 이렇게 약간 좀 뚫려 있거든요. 그래갖고 잘 하면은 뚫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네, 일단은 잠시만, 일단 총알, 일단 좀 잠시만 멈춰볼게요. 네. 네, 일단은 총알을 사오기는 제가 용돈도 다 썼고 해서 지금 쏜 바닥에 있는 총알들을 다 모아갖고 일단 네, 장전을 일단 해놨습니다. 그러면 이제 단발로 한번, 가만있어봐. 단발이 세이프였나? 아닌데? 오토? 아마 단발이 오토일 거예요. 세미가 연발이었으니까 세이프가 뭐 단발리는 없고 일단 갑니다.
어디 보자. 근데 이론적으로 따지면 이건 뚫은 거나 마찬가지인데 일단 좀 가까이서 쏴볼게요. 이게 또 총알을 또 간신히 하고 있기 때문에. 아이고, 힘들다, 힘들어. 여기 총알이 숨어있네? 네, 갑니다. 일단 좀 가까이서 쏴볼게요. 왜냐면은 멀리 있으면은 이제 뚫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. 와, 타격감이 장난이 아니다. 이거는 총알이 많이 있어야 가능할 것 같은데 지금 총알이 없어갖고. 잘 보시면 여기 금이 이렇게 좀 찢어져 있긴 한데, 그러면은 제가 지금 총알을 사올 돈이 있나? 총알이 하나에 얼마 하더라? 1,000원 넘게 할 텐데. 일단 지금 한 잔돈 한 1,000 얼마 동전 있어갖고 일단 사러 갔다 오겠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제가 총알을 이게 가격을 정확히 몰라갖고 일단은 네, 문방구에 가서 일단 가격을 봐야 알 것 같아요. 그래갖고 일단 네, 그러면은 일단 멈출게요. 잠시만. 네, 일단 총알이 네, 이게 제가 네, 비비탄 총을 샀는데, 아니 총이 아니라 <coughs> 아니, 비비탄을 샀는데, 네, 이게 가격이 1,000원밖에 안 해서 다행히도 구입할 수 있었고요. 네, 일단 총 장전을 일단 다 해놨고요. 네, 다시 한번 오토로, 아니 오토가 아니라 그러니까 뭐지? 예, 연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간격을 좀 주고 갑니다. 3, 2, 1. 잠깐만, 이게 왜 단발이 되지? 내가 단발로 했나? 아닌데, 맞는데? 아니, 다시 그냥 뭐 상관없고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닌가? 오토가 연발인가요? 모르겠다 그냥. 그러면은 일단 오토로 해볼게요. 그냥 오토가 왠지 연발인 것 같은데. 아, 맞네. 오씨. Shut the fucking. 보시다시피 소음이 너무 큽니다. 오, 예, 뚫었습니다. 뚫었어요. 근데 아직 카메라에, 네, 여기 보이시나요? 이게 뚫었는데, 확실하게 뚫은 것 같지가 않아서 다시 한번 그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확실하게 뚫어야 또 여러분한테 또 확실하게 보여드릴 수 있고, 구멍이 빵빵 뚫어져야 되는데, 시작. 나 난리 나네. 베란다 문 좀 닫고 할게요. 어우, 너무 난리 같고. 어우. 야, 겁나 아프겠다, 사람 맞으면. 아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오, 보셨습니까, 여러분? 예, 뚫었습니다. 네, 오, 드디어 아주 어렵사리. 네, 이거 깡통이 아주 그냥 아작났죠? 이게 한 발만 맞아도 이게 완전 찡그랑이에요. 봐보세요. 여기 평평하죠? 근데 뻥 하면은 모르고 두 발을 썼는데 어쨌든 뭐 한 발이니까 뭐. 네, 이렇게 뭐 자동차 철판이 찌그러진 것처럼 됩니다. 일단은 그럼 지금까지 라쿤과 쿠마의 라쿤이었습니다.